그렇게 인생을 허비하며 살아가지 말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성령님으로 인하여 참 평강을 누리는 그런 자녀가 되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데 왜 불평만 하고 있느냐? 왜 시리에 빠져서 힘이 없이 사느냐? 세상 영은 우리에게 힘을 주는 것이 아니라 염려, 근심, 걱정하게 하고 불안하고 초조하게 하는 게 세상 영인데 하나님의 영은 성령이 우리에게 오시면 마음이 긍정적인 마음이요, 마음이 소망적인 생각이요, 뭔가 남에게 베풀려고 하는 넉넉한 마음, 가진 것이 별로 없어도 내 안에 마음이 기쁘고 내 마음이 조급하지 아니하고 당장 쓸 것이 없더라도 마음이 평안하고 마음이 기쁜 것은 내 안에 하나님이 주신 기쁨, 성령이 주신 기쁨, 성령이 주신 평강, 이런 평강으로 살아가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데 왜 세상 일에만 집착하고 세상 일에만 걱정하고 세상 것에만 모든 것을 몰두하느냐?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라. 맡기는 자가 복을 받게 될 것이며 맡긴 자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요, 맡긴 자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요, 모든 것을 맡기는 자가 믿음이 좋은 자요, 예수님을 믿는 것은 내 인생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드리는.